찬양으로 우리 함께 예배를 드리게 됩니다. 그런데 제가 우연하게 그 월드비전의 포스터를 제가 보게 됐는데 거기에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우리의 비전은 모든 어린이가 풍성한 삶을 누리는 것이며 우리의 기도는 모든 사람들이 이 비전을 실현하도록 하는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모든 어린이가 풍성한 삶을 누리게 하는 것이 월드비전의 비전이라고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제가 느끼기에는 그랬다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 이 풍성한 삶이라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일반적으로 풍성한 삶이란 돈 많고 자신이 소유한 것이 많아지는 것을 풍성한 삶이라 그렇게 생각을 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들의 소유를 자신들의 자식에게 그렇게 물려주려고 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풍성한 삶이란 결코 그러한 삶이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분, 풍성한 삶이란 이 세상에서 남들과 비교하여 더 많은 소유를 가졌다거나 더 높은 지위와 권세를 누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에게 주신 비전을 따라 주의 뜻을 이 땅에 이루며 살아가는 삶이 바로 풍성한 삶이라는 겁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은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여러분, 우리의 삶의 목적은 남보다 뛰어난 성공을 성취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주신 일을 행함으로 풍성한 삶을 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이 바로 그와 같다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의 시작이 나 전도자는 예루살렘에서 이스라엘 왕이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전도서 하면 어떤 것이 먼저 생각이 나십니까? 대부분의 성도들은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라는 말씀이 먼저 떠오르게 될 것입니다. 아니, 어쩌면 그 말씀이 전부일 겁니다. 전도서 하면 그 말씀만이 여러분 머릿속에 떠오르게 될 것입니다. 근데 문제는 정작 무엇이 헛되고 무엇이 헛된 것인지에 대해서는 그리 심각하게 생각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무엇이 헛되다라고 생각하십니까? 단순히 하나님을 믿지 않는 것이 헛된 것이겠습니까? 물론 그렇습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에서의 전도자, 다시 말해 솔로몬은 해 아래서 행하는 모든 일이 괴로움 뿐이기 때문에 헛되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솔로몬이 어떤 사람입니까? 오늘 말씀에 나와 있는 것처럼 예루살렘에서 이스라엘 왕이 된 사람이 바로 솔로몬입니다. 그리고 왕이라는 것은 세상의 모든 것을 다 누릴 수 있고 또 세상의 모든 것을 다 누렸던 사람이 바로 왕이라는 겁니다. 다시 말해 해 아래서 행하는 모든 것을 다 해본 사람이 바로 이 솔로몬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다 해보니까 괴로움뿐이었다는 겁니다. 마치 뜬구름 잡듯이 있는 것 같은데 조금만 더 하면 될 것 같은데, 그런데 모든 것이 바로 욕망을 쫓는 헛된 삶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이유가 어디에 있는지 아십니까? 15절 말씀을 보게 되면 구부러진 것도 곧게 할 수 없고 모자란 것도 셀 수 없는 것이 인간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다시 말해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할 수 없는 것이 바로 인간이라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이것을 인정하느냐 그렇지 않느냐의 차이는 정말 엄청납니다. 문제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것을 인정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아니, 외형적으로는 인정하는지 모르겠지만 자신의 삶을 돌아보면, 자신의 삶의 모습을 보게 되면 다른 사람은 몰라도 자신만 그것을 할 수 있을 것처럼 그렇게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솔로몬이 그랬습니다. 여러분, 솔로몬은 여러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해 아래 모든 것을 다 해봤고 누렸던 사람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그뿐입니까? 여러분, 솔로몬은 누구보다 더 많은 지혜를 얻고자 했습니다. 그리고 그 지혜를 얻었습니다. 10절 말씀을 보게 되면 내가 내 마음속으로 말하여 이르기를 보라, 나보다 먼저 예루살렘에 있던 모든 사람들보다 낫다 하였나니 내 마음이 지혜와 지식을 많이 만나 보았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다시 말해 그는 사람이 가질 수 있는 모든 소유를 다 가졌고 또 하나님께 주신 지혜까지 소유한 어쩌면 완벽한 그러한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그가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이 고백이 믿어지십니까? 세상의 모든 것을 다 가졌습니다. 그리고 누릴 것을 다 누려봤습니다. 그리고 세상 누구도 소유할 수 없는 그러한 지혜까지 소유한 사람이 바로 솔로몬인데 과연 그 솔로몬 왕이 한 말이라고 여러분 생각되어지십니까? 그런데 그렇게 했던 사람이 이렇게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다고 말입니다. 여러분, 다시 말해 풍성한 삶이라는 것은 소유의 개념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무엇이 풍성한 삶이겠습니까? 10절 말씀을 보니 내가 다시 지혜를 알고자 하며 미친 것들과 미련한 것들을 알고자 하여 마음을 썼으나 이것도 바람을 잡으려는 것인 줄을 깨달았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무엇을 말하는 것이겠습니까? 인간의 힘으로는 아무리 노력을 해도 알 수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솔로몬이 낸 결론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그것이 바로 바람을 잡으려는 것과 같은 줄을 깨달았다는 겁니다. 여러분, 바람을 잡는다고 한번 잡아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무엇이 손에 잡히겠습니까? 아무것도 없습니다. 여러분, 솔로몬이 여기서 말하고자 하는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자신의 지혜에 특별한 가치가 있는 줄 생각해서 세상에 속한 모든 지식과 지혜를 섭렵했지만 그것은 손에 아무것도 남은 것이 없는 무용지물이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솔로몬은 18절 말씀에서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지혜가 많으면 번뇌도 많으니 지식을 더하는 자는 근심을 더하느니라. 쉽게 말해서 세상의 지혜와 세상에서 얻고자 하는 모든 것은 사서 고생하는 어리석음 뿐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정말 풍성한 삶을 원하신다면 우리는 우리의 삶 속에서 그리스도를 발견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분 안에서 복되고 은혜로운 교제를 함께 나눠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혹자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사람들은 해 위에 있는 것을 바르게 알 때만이 해 아래에 있는 것을 올바르게 이해할 수 있다라고 말합니다. 그럼 우리가 풍성한 삶을 위해서는 먼저 하나님을 만나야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만이 바람을 잡는 무가치하고 헛된 수고를 하지 않게 될 것이고 주님 안에서 풍성한 삶을 누리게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나중에 이렇게 고백할 것입니다. 다윗의 고백처럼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나의 삶이 풍성했습니다. 내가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합니다. 라고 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한마디로 표현하면 인간의 지성의 눈으로 바라본 해 아래 인간 세상에 대한 평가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 우리가 알고 누리고자 하는 풍성한 삶의 일반적인 모습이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 모든 삶의 결론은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된 삶일 뿐인 것입니다. 그래서 결론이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이 없는 삶, 결코 풍성한 삶을 누릴 수 없다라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 무엇보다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살아가길 원합니다. 그리고 말씀을 통해 주님이 주시는 참된 가치를 발견하는 여러분의 삶이 되어주길 소망합니다. 그렇게 할 때 영혼이 썩지 않고 쇠하지 않으시는 풍성한 삶을 여러분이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 삶 가운데서도 그러한 의미로 살아가는 여러분의 삶이 되어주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